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코인 교환이라서 상관없긴 해서 갈게요. 지금 이게 진짜다. 이게 중요해. 여기서 nice! TOTS 포함 8강팩. 요게 이제 새로운 거죠. TOTS. 아, 근데 이거 그래도 아까 200조 이상 떴어. 브라질? 호도 아니야? 호도 아니야? Nice! 천조! 끝! LE 1대장 호돈 떠주면서 주일부 끝났습니다. 솔직히 LE 기대 안 했는데 맞잖아. 야, 기대 안 한 팩이 떠버렸네 주일부. 와, 천조. 근데 아직 이게 남았습니다. TOTS 한 번만. TOTS! TOTS다. TOTS다! 잉글랜드! 미드필더! 아, 나 순간, 아! Nice 아니야? 아, 400조! 와, 나 400조 뭐야? 어이, TOTS? 개잘 떴는데, 지금? BP 합하면 약 2,000조까지 되네. 저 이거 호도 떠서 이득 봤어. 추가됩니다, 지금. 90만 있고, 그 다음에, cash까지 있습니다. 가볼게요, 한번. 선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형님. 질분. 도착! LE? 아, 잠깐만. 괜찮아요, 여러분들. 주일부 아까 불과 2시간 전에 LE 호돈 뽑았습니다. 여기서 1등. 이 팩이 안 좋다고 보이지만 전 증명하겠습니다. 가자. 제발! 브라질! 브라질! 어? 잉글랜드? 잠깐만, 잉글랜드 이거는 밀러면 얼마지? 뭐야? 왜 이 형님이 떴지? 제발! 죄송합니다. 아니, 빠친구 뭐야, 에리. 아니, 나 저기서 100조 뽑냐 갑자기. 아, 이거 너무 아쉽다. 그 다음 가자, 여러분들. 아, 이번에도 100만원인데. 자, 우리 제발 제발 더! 자! 국카! LE 국카! 왔다. 가자. 제발 한 번만. 여기서 한 번만 주세요. 134? 134 누구 있지? 아, 예?
어? 지단머리인데? 지단이잖아. 끝! 주인분 끝! 470조. 아니 이게 맞지 빠친코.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100만원. 자, 가겠습니다. 난 이거 상자 3개를 한 번에 까야겠다. 가자! 자! 주인분 근데 BP 뜨면 개이득이야. 순간 이거 뜬 줄 알고 이거 뭐지 했는데. 자! 300조! 개이득. 자, 여러분들 선수 애매하게 200조 300조 선수 뜰 바에는 BP 300조 먹는 게 개이득이죠. 주인분. 이게 맞다니까. 차라리 주인분 애매한 선수 뜰 바에 BP가 맞지. 이 정도 떠야지. 그래야 주인분이 좋지. 100만원 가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아시겠 1000조짜리 하나 뽑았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가능성 있어요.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가자! 자! 어? 예? 가자. 떡국이 형 제발 이건 가리기 안 한다. 한 번만. 브라질! 독일! 아, 공격수 안 돼. 제가 잠깐만 다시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자, 이 주인분은 믹시형이 120조짜리 뽑아가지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지금 3개 있고 70만원. 오케이, 확인. 이거 주인분 그냥 할게요. 주인분 이게 가장 중요해요. 가자! 토차! 아, 진짜. 아, 무슨 LE 8강이야 또. 또 뽑긴 했는데 말이 호돈이지. 호돈 차봉건 선생님 가자. 잠깐만, 이거는 그래도 주인분 바조 졸라. 아, 졸라면 주인분 200조면 괜찮은 거. 왜냐면 이거 지금 100조도 뜨거든 주인분. 200조를 저 선방했어 주인분. 이거 선방했지 여러분들. 220조. 그러니까 코인이 7개 남았고 그 다음 BC코인 23개 남았어. 이게 어떻게 망이야. 어? 다음 달 한 번 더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가보자. 주인분 총 123만원을 현질했어. 가자. 터치만 한 번만. 터치! 이게 진짜 최악인데 잠깐만. 아, 나 이 팩이 제일 안 좋은데 이거. 아, 이거 알라반 팩 아니야 여러분들? 가리개! 오케이!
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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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렸어. 아, 예? 아, 진짜. 안 돼! 그 형님 안 돼. 레알 마드리드. 아, 그냥 원더보이만 안 뜨면 돼. 아, 원더보이가 계속 떠가지고. 아까 4만 배 이상 뜬 형님이거든, 여러분들. 지단 국화 떴던 형님인데, 코인도 남았기 때문에 지금 추가로 또 충전을 하셨습니다, 지금. 가자! 제발 한 번만! 보물상자! 자! 아, 원더보이 그만 떠라. 아, 나 진짜. 아니, 원더보이만 떠, 이거. 만약에 진짜 원더보이만 안 뜨면 돼. 원더보이 알라바만 안 뜨면 돼. 독일! 공미면 무시알라면 잠깐 얼마지? 162조. 이거는 주인분 그냥 좀 떴다 느낌인데, 주인분? 아, 근데 지단이 잘 떠가지고, 주인분 사실. 자, 마지막 한 번만 하고 좀 가봐야 돼가지고 이거 빠르게 한번 돌려볼게요. 요게 중요해. 제발 한 번만 터치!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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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터치! 터치 한 번만! 어? 넘버 7? 베컴 금카! 베컴 얼마야? 나이스! 390조! 게이득. 깔끔했다. 아, 야, 가리기 안 하니까 더 잘 뜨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형, 간다! 12카팩! 자, 제발 12카팩 한 번만! UT! 어? 메시 12카 얼마야? 메시! 400조! 야, 이거는 주인분 잘 떴어, 주인분! 400조! 464한가. 주인분, 축하드립니다.